보험에 대해서는 항상 초특급한테 상담을 해야 된다. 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여보세요? 저희가 부모님 밑으로 저희가 들어가 있어요. 저랑 동생이요.
부모님 밑으로 종피보험자가 들어가 있는 거.
네네네. 네네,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종피보험자로 들어가면 보험기간이 짧습니다.
네, 저랑 동생이 그래서 20년이 이제 끝인데, 저랑 동생은 이제 빠져나오려고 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진단금은 없는 거고 실비 위주로 되어 있는 건데, 저는 이제 MG랑 DB 요즘 조합이 좋다 그래서 갈아타려고 하고요. 실비는 이제 단독 실비로 들려고 하는데,
실비는 어디 거 가입하려고 생각을 했어요? MG 거예요? 아니면 동부 거예요?
실비는 지금 아직 못 알아본 상태고요. 그 어린이 보험으로 MG랑 DB 조합으로 가입하려고 하거든요.
자, 보세요. 왜 MG면 MG, 동부면 동부에서 모든 담보를 끼워넣지 MG와 동부를 지금 나누려고 하는 이유가 유사암이 MG가 많고 뇌혈관하고 허혈성이 MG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왜 그런 겁니까?
MG로 처음에 설계를 받았었는데요. 제가 인터넷에 그거를 올렸어요. 이대로 가입하면 어떻겠냐 했는데 또 다른 분이 DB랑 조합으로 가입하라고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왜냐면 MG가 보장에 비해서 비용이 조금 높고 그다음에 수술비가 조금 약하다고, 거기가 112대 그거 뭐죠?
보험료. 수술비. 네.
네네, 그게 돼 있는데 그것보다 이제 DB에서 나오는 수술비 보장은 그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뭐 여성 뭐 자궁 뭐라고 했죠?
네네네. 일단 말씀해 보세요.
그런 거. 네.
그래서 동부하고 MG를 조합으로 한다.
네.
그리고요.
그렇게 갈아타려고 하고, 그 다음에 제 동생은 그 갈아타기 전에 이미 그 메리츠에 가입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상담을 받아보니까 이거는 보험료에 비해서 보장이 너무 낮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뇌랑 그 심장이 1,000만 원씩밖에 안 나와요, 진단비가.
동생은 보험료가 얼마짜리로 메리츠를 했던 거예요? 한 7만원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요, 93,000원이요.
93,000원인데 지금 뇌혈관하고 허혈성이 1,000만원밖에 안 들어갔다고요?
네.
그거는 왜 그러냐?
그리고
다른 담보가 쓰잘데기 없는 담보, 쓰레기 같은 담보를 너무나 많이 넣고 거기 입원 일당 넣었죠?
입원 일당이요?
동생 입원 일당 있는지 없는지 보세요.
일반 상해 1번 일당이 2만 원, 질병 2번 일당 2만 원.
2만원. 자, 보세요. 지금 남동생한테 가입시켜줬던 설계사랑은 어떻게 하는 사이예요?
지인의 지인이요.
지인의 지인. 그거 지금 가입한 지 얼마나 됐죠?
27개월 됐어요. 그래서 농협으로 알아봤는데 농협으로 갈아타려고 했는데 보험료는 비슷해요.
네.
보험료는 비슷한데 농협이 보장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네.
근데 이걸 메리츠 들었던 설계사한테 얘기를 했더니 27개월 납부한 게 너무 아깝다고.
네. 그러면서.
그러면서 농협이 엄청 좋으면은 갈아타라고 얘기하겠는데 그 정도의 막 메리츠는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암도 보장이 훨씬 많이 되고 더 좋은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메리츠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사람이 메리츠는 그냥 유지하라고 얘기를 하든가요? 아니면은 메리츠에 더 좋은 상품이 나왔으니까 그걸로 갈아타라고 얘기하든가요?
메리츠를 유지하는 거를 추천하는데 만약에 농협으로 갈아탈 거면은 자기도 농협 취급하니까 자기한테 얘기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지금 동생이 가입한 지 메리츠에 27개월이 됐으면 설계사한테 떨어질 수당은 다 떨어졌고 지금 설사 해약한다고 하더라도 그 설계사한테는 손해보는 거는 10원도 없어요. 그래서 그 설계사한테는 손해보는 게 없기 때문에 해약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해약만 하고 만약에 농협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반대적으로 자기한테 이익되는 것도 없거든요. 근데 농협을 자기도 코드가 있으니까 자기 쪽으로 가입을 하면 수당이 메리츠처럼 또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설계사들이란 다 똑같습니다. 지금 메리츠에 입원 일당 2만원 넣어놨으면 그거 보험료만 2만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지금 9만 얼마 나왔다 그러면 원래 입원 일당만 빼도 7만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거는 애초부터 설계가 잘못된 거예요. 입원 일당은 넣지 말라고 내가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했었죠.
네네네.
그리고 메리츠 거 같은 경우는 20년 납 상품이에요? 30년 납 상품이에요?
20년 납이요.
20년 납이요?
100세 만기, 100세 만기.
예, 100세 만기 20년 납. 그거 무해지 보험이에요? 무해지 보험 아니에요? 그 제목에 써있어. 어린이 보험 가로치고 무해지형이라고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납입 면제용.
납입 면제형만 있고 무해지형이라고는 안 돼 있죠.
네, 근데 이게 그 해지해도 그게 나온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설계사는 무해지형으로 했었어야지 지금처럼 중도에 해지하면 해약환급금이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보험료가 똑같은 보장에 25에서 30%가 더 비싸요. 그러니까 이건 9만 원이 나올 게 아니라 원래 보험료는 이건 6만 원이면 끝나는 상품이에요. 근데 쓸데없는 담보하고 무해지형이 아닌 해약환급금이 있는 상품을 받음으로써 이게 보험료가 비싸진 겁니다. 아, 지금 전화 주신 분은 아까 MG하고 동부를 한다 그랬었죠? MG하고 동부 회사 나눠서 가입하지 말라고 내가 여러 번 얘기했었어요.
근데 보장은 훨씬 좋긴 하더라고요.
보장은 좋긴 한데 그 두 개 합쳐서 보험료가 얼마 나오던가요? MG하고 동부하고 91,000원이요.
91,000원이요.
실비는 빼고.
네.
근데 실비에 대해서 지금 아까 빠진 이유가 얘기를 안 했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아니면 설계사가 아예 처음부터 그 얘기를 안 했어요?
아, 제가 그 실비는 부모님이랑 묶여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섣불리 해지는 안 하고 이제 어린이 보험만 먼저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실비 알아보고 그 다음에 가입하고 나서 해지하려고요.
실비는 애초부터 같이 들어가야 돼요. 만기를 채우기 전에 혹시라도 병원에 갔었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실비를 가입할 때 굉장한 애로사항이 있어요.
네, 저 병원 갔던 기록이 있어서 제가 허리 때문에 뭐 5년 동안 그 저기 뭐지? 보장 안 되는 거 뭐죠?
부담보.
네, 네네. 그게 아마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그때는 허리 때문에 했었던 거는 그 부모님 밑으로 들어가 있는 실비에서 청구를 했었어요?
네네.
아, 그러면 그거는 5년이 지나든 안 지나든 상관없는 거니까 어찌됐건 실비는 갈아타긴 해야 되는데 그 이후에 다른 질병이 생기게 되면 또 부담보로 새롭게 또 떨어지거든요?
네.
나는 그게 걱정이 되는 거야. 아무튼 어찌됐건 실비는 일단 알겠고요.
근데 그 MG에서는 112대 수술비였나? 그게 안 좋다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그럼 하나로 가입하라고 하셨는데 그럼 MG로 들어가야 되나요?
네.
네.
여기는 112대, 저기는 116대. 그러면 4대가 더 많으니까 116대가 좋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설계사들이 어디는 더 많이 된다, 또 어디는 뭐 뇌혈관 질환이 MG 거 같은 경우는 3천밖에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흥국에서는 4천만 원 해준다. 그래서 4천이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3천보다 4천이 보험료가 비싸거든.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듣고 결정할 부분은 아니다. 지금 설계사가 붙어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고, 결론은 뭐다? 지인 설계사들한테 가입하지 마세요. 그냥 눈탱이만 맞다 끝나는 거야. 자, 다른 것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저희 부모님한테 묶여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게 LLG인데 저희 아버지가 유병자인데 그거를 고지사항 의무를 위반하고 그냥 가입했어요. 설계사가 그렇게 해줘가지고.
자, 유병자라고 하는 게 아빠가 왜 유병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당시에 고혈압이랑 당뇨가 있으셨거든요.
고혈압하고 당뇨 있어서 약을 드셨던 거 아니에요?
네, 약을 드셨는데 그거를 고지를 안 하고 그냥 가입을 했었어요.
근데 일반 보험에서 고지를 안 했다 그러면 그거는 고지 의무 위반인데, 유병자 보험으로 들어갔는데 약 먹는 걸 고지 안 했다. 그러면 그건 정상.
아니요. 아니, 유병자 보험으로 안 들었었어요. 그 당시에.
아, 일반 보험으로 들었다.
2012년에. 네, 2012년에 들었거든요.
자, 일반 보험으로 가입을 할 때 설계사가 고지하지 말라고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그 당시에 그 설계사 말로는 들 수 있는 보험이 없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족으로 다 묶이면서 아버지도 계약자는 엄마고요.
네.
아버지는 밑으로 들어가 있는데
피보험자로 들어가 있고, 그때도 아는 지인 설계사였죠.
그것도 지인의 지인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아까도 내가 초장에 뭐라고 말씀드렸어? 지인 설계사한테 가입하다가 보면 평생 보험료만 내고 눈탱이만 쳐맞다가 끝난다고 내가 얘기했죠. 지금 아빠 같은 경우에 만약에 뇌졸중으로 쓰러지지 않습니까? 보험금 10원도 안 나와요.
아, 그러면 아빠는 빠져나오는 게 맞나요?
근데 이거를 내가 지금은 말씀을 못 드려. 가족과 상담을 다시 받으려면은 초특급의 보험알기 채널 추가했어요? 안 했어요?
네, 했어요.
하시고 가족들이 가입되어 있는 보험을 다 찍어서 보내주시고, 아빠 고지 의무 위반한 것들 나중에 병력 같은 거 총무들이 얘기하라고 할 거거든요.
네.
그때에서 어떤 식으로 할 건지 그거는 총무가 다시 결정해 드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 초특급 영상 항상 보고 좋아요 꼭 눌러줘야 돼.
네, 구독했어요. <laughs>
<laughs> 그래요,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CI 보험이 남편 거 하나 있거든요. CI 보험 밑으로 네 사람 가족 실비 보험을 넣어놨어요.
실비만 들어가 있어요? 아니면 종피라 그래가지고 거기 진단비나 수술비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실비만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
그래요. 일단 알겠고, 딱 더 말씀해 보세요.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그 가족 모두 실비까지 이제 묶어놔가지고 CI 보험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골치가 아픈데 어떻게 하지를 못했거든요.
지금 자녀들이 지금 몇 살 몇 살이죠?
애들이 27살, 24살이에요.
살이에요. 근데 애들 실비는 30살까지밖에 안 된다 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던 거야. 왜냐면 종합보험 안에 가족들이 그 피보험자로 1피보험자, 2피보험자라 그래서 종피보험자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대부분 보험 기간이 짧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뭐냐, 거기 주피보험자가 예를 들어서 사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밑에 종피보험자 들어간 사람들이 보험이 아예 끝나버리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빠 밑으로 혹은 엄마 밑으로 종피로 자녀들이 들어갔으면 대부분 보험기간이 짧아서 그거는 유지해서는 안 되는 보험이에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30세까지 보장이 되는데 지금 애들이 24살, 27살이다. 그럼 27살은 앞으로 3년 동안은 보장받는 거고 24살짜리는 앞으로 6년 동안 보장받는 거니까 보장이 끝나면은 성인보험으로 갈아타면 어떻습니까?
예.
라고 해서 질문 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맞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죠.
그게.
근데 중간에 만약에 애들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인보험으로 가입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왜? 이미 병력이 생겼기 때문에. 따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어떠한 병력이 있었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으나
아, 봄에 동네 의원에서 검사를 받은 적이 있어요. 피검사, 소변검사를. 무슨 염증이 있다고 그래서 약을 무슨 그때 5일 근거를 줬던 것 같아요.
네. 아, 5일 동안 받고 그 이후로는 다른 치료력은 없었고요.
치료한 건 없었고 10월 달에 그러니까 얼마 전에 피검사, 소변검사를 다 했는데 이상이 없는 걸로 나왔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그 전에 1월 달에 5일치 약 처방받은 거 실비로 보험금 청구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천만다행이에요. 그거 만약에 청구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가입 거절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이미 병력이 전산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한 달에 보험료가 얼마나 되죠?
27만 원이 얼마 들어갔었는데 아마 지금은 실비가 올라서 그걸 다 하면 30만 원 훨씬 넘을 거예요. 근데 중간에 한 3년 전인가 몇 년 전에 좀 줄였어요.
줄였다라는 거는 주계약, 남편분 앞으로 되어 있는 주계약 금액을 지금 감액했다는 말씀 아니야?
예, 주계약하고 하여튼 몇 가지를 이제 줄여가지고 지금 현재 나가는 게 20만 8천 얼마가 나가요.
네.
실비까지 다 해가지고.
그러면 현재 가족들이 가입한 보험은 남편 앞으로 되어 있는 주계약 그 CI 보험에다가 밑에 특약으로 가족들이 종피보험자로 들어가 있는 거 말고는 없다는 말씀이죠.
다른 거는 이제 암보험 이런 건 다 이제 가족들이 있어요.
암보험을 가지고 있지만 그거를 유지를 해야 될지 해약을 해야 될지 감액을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은 다 우리가 증권을 봐야 판단할 수 있거든요. 가입되어 있는 보험의 증권을 전부 다 찍어서 보내주세요. 5만 원의 유료 상담으로 진행되는 건 알고 계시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